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합니다. 로마서 8장 9절부터 14절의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 사람이 아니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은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은 몸도 살리시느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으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살면 죽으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 영으로 인도받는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나님 아버지 시간에 아버지의 말씀을 들고 섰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주신 말씀이 선포될 때에 아버지 영광만 나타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저는 본문의 말씀을 근거로 하나님 영으로 인도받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은혜 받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때 당시에 사도 바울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사도 바울은 그는 어떤 사람인가 하면은 사도행전 22장 3절에 보면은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의 다소에서 났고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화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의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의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에 대하여 열심히 있는 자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은 이 가말리엘의 문화생으로서 교육을 받고 살았다면은 거기서 배웠던 걸 뭘 배웠습니까? 모세 오경을 배웠을 것입니다. 그러면은 모세 오경은 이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말씀하신 것을 이제 가말리엘 신자를 통해서 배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것은 지금 가말리엘 신자가 가르치지 않는 것을 지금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사도 바울은 이와 같은 일을 갖다 할 수 있을까? 이것에 대해서 우리는 깊이 생각을 해보고 우리가 이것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도대체 어떻게 사도 바울은 이와 같은 말씀을 전할 수 있을까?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었어요. 제가 성막을 공부를 하고 성막 기도를 하면서 10년 가까이 제 나름대로 성막 기도에 대해서 나름대로 깨닫는 것을 가지고 기도를 해보면서 느끼고 깨닫는 것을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만은, 지금도 저희가 성막 기도를 100분 기도를 하면서 같이 기도하는 팀들이 있어요. 아침마다. 그 팀들을 통해서 같이 은혜를 나누면서 우리가 성막 순서 순서마다 같이 기도하는데, 이제 성소 안에서 진설병의 떡에 대해서 깊이 기도를 하면서 도대체 진설병의 떡에 이게 뭔가 더 하나님 앞 알고 싶어가지고 영의 양식이니까 아버지의 말씀, 아버지 뜻으로 행하는 것을, 우리 아버지 뜻을 구하는 것이 바로 이 말씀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깊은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믿고 구하는 것을 아버지 뜻을 구하라 해서 구하는 건 맞다. 그런데 여기서 아버지 뜻은 기름 부음을 통해 가지고 아버지 뜻이 무엇인가를 알아가는 것이 뜻인데, 그것은 아버지 뜻은 바로 은사를 말하는데 성령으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은사를 말한다는 것입니다. 그 은사가 9가지 은사를 아버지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은사를 구하라는 거예요. 은사를 구하면은 아버지께서 너도 사도 바울처럼 이 은사를 통해 가지고 예언의 은사, 자 바로 9가지 은사가 무엇이냐? 지혜의 은사, 지식의 은사, 믿음의 은사, 병고침의 은사, 그 다음에 주님께서 영분별의 은사, 예언의 은사, 그 다음에 방언 은사, 방언 통변의 은사, 이와 같은 은사들 갖다가 우리에게 주셨단 말이에요. 그럼 은사를 구하면은 너희가 이것은 아버지 뜻이기 때문에 은사를 구하라는 거예요. 은사. 그러면 너희가 행한 일, 우리가 아버지 앞에 구하고 찾고 들리고 간구하는 기도가 여기서 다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 사도 바울은 어떻게 해서 이와 같은 일을 행했는가? 바로 하나님께 주신 은사를 가지고, 아버지가 주신 지혜의 은사, 예언의 은사를 가지고, 우리 아버지 주신 말씀을 가지고 선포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게 되면 어떻게 사도 바울이 이와 같은 일을 할 수 있느냐? 우리가 한치 앞을 모르는데 내일 일을 알 수 없기 때문에 예언 은사가 없다고 하면, 지혜의 은사가 없다고 하면 사도 바울이 어떻게 이와 같은 일을 할 수 있겠느냐? 너도 은사를 사모해라. 은사를 간구하며 구하라. 지식만 배우려고 하지 말고 이것을 믿음으로 믿고 간구하면 구하게 되면은 너희 교회 성도들이 병 들어오는 사람들에게 기도하면 병이 고침받을 거 아니야. 그러면 그가 병 고쳐 좋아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것이고, 그가 예언 은사를 통해 가지고 너는 앞으로 이런 일을 하면 될 것이야, 믿음으로 기도하라 하게 되면 그와 같이 이루어지게 되면 그가 엄청나게 기뻐가지고 더 많은 일을 행할 것이 아니야. 이와 같은 일은 사도 바울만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너희에게 행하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왜 은사를 갖다가 그냥 지식을만 들으려고 하냐? 사모하면서 간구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설병의 떡을 취할 때 아버지 뜻이 무엇인가를 물은다면은 아버지는 지금 성령을 통해서 이 은사를 구하라고 지금 너에게 지금 얘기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내 이 말씀을 듣고 나서 내가 얼마나 감사했는지를 몰라요. 그래서 이 말씀이 저는 10년 동안 이 영상을 쓰고 또 성막 기도를 하면서 하나하나 깨달은 것을 갖다가 완성체가 못 되니까 내년 4월 달까지 1년 동안을 갖다 기도하면서 마무리가 거의 다 되어 있거든요. 이것을 성막을 통해서 순서를 통해서 간구하는 것들이 구약시대는 제사장이 순서 순서마다 기물을 통해 가지고 행위를 통해 가지고 아버지를 만나서 성서 만났잖아요. 지금 믿음으로 만나지 않습니까? 성령을 통해서 믿음으로 만나기 때문에 여기서 성막 순서 순서 하나하나가 예수님 자체이기 때문에 예수님 여기서 뭐라고 말씀하시고 예수님 뜻이 무엇인가 이걸 깨닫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십시오. 번제단에서는 내가 세상을 따라 사는 것을 갖다가 완전히 죽이라는 거야. 세상을 바라보지 말라는 거예요. 영으로 살라는 거예요. 물두멍에서 그동안 내 의지를 행한 자들을 회개하고 주 앞에 돌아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진설병 떡을 취하는 것은 아버지 말씀을 취하는 거기 때문에 아버지 말씀이 뭐냐? 바로 은사, 우리가 주신 은사, 이걸 사모하라는 거예요. 간절히 사모하라는 거예요. 정금등대는 무엇입니까? 성전을 밝혀주신 이제 아버지 사모하니까 너를 통해 세상을 밝히겠다는 것이요. 아버지가 너를 사용하면 세상을 밝히는 통로가 되라는 것이요. 그리고 분향단은 무엇입니까? 너의 기도 제목을 아라는 거야. 아버지한테. 아버지 뜻을 알면 우리 아버지가 다 듣고 너희가 합당한 것은 우리 아버지 응답해 주겠다. 그래서 지성소 안에 증거물을 통해 가지고 아론의 쌍랑이 지팡이처럼 죽어있는 지팡이가 하루아침에 열매를 맺는 것처럼 증거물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너 증거물을 나타내겠다는 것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순서 순서가 오직 예수님 그리스도가 누구인가를 깨닫고 가는 기도를 통해서 아버지께 누군가 알아보라는 것입니다. 내가 이걸 깨닫고 나니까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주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이걸 우리 한번 같이 나눠보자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으로부터 인도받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은, 하나님의 영이 누구십니까? 성령 하나님이 너희 속에 있으면은, 거하시면은 너희 육신에 있지 않고 세상을 바라보며 사는 것이 않고, 자, 영으로 있나니 성령이 있으니까 영으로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성령 따라 있기 때문에 누구든지 그리스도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자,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면은, 자, 그분이 지금 육으로는 영원히 할 수 없기 때문에 영으로 와 계시잖아요. 성령님으로. 내 안에 계시면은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예수님께 십자가에 못 박혀 여기 죽었잖아요. 영이 지금 내 안에 와 계시잖아요. 그 성령님이 지금 와 계시기 때문에 내가 그 믿음을 통해서 예수님이 누구나 알아가는 것입니다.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라. 그래서 영 성령님을 통해서 의로 말미암아 너희 영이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으로 사는 자녀가 되라는 것입니다. 바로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이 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요한복음 16장 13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 모든 진리 가운데 인도하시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를 너희에게 알려주겠다고. 장래를 누가? 성령님이 알려주겠다. 그 장래를 알려주신 분이 성령님이 지금 내 안에 와 계셔요. 그래서 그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받는 사람이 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자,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영, 성령님을 말씀하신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내 안에 거하시면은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산다는 것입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너희 육의 몸도 이제 영으로 말미암아 성령으로 말미암아 산다는 것입니다. 그래, 예수님의 십자가 피 흘림이 바로 이와 같은 성령님을 행하신 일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4장 10절에 보니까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의 몸에 짊어지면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기, 예수 생명이 우리에게 나타나기 위해서 오늘 성령이 내 안에 오셔서 그걸 인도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성령님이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 아니라 없으면 안 되는 그만이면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 누구를 알아가야 되고 성령님을 통해서 죄사함 받아야 되고 성령 의지할 때마다 성령님은 가장 먼저 뭐부터 하십니까? 죄부터 씻겨주시고 거룩함으로 아버지가 누구인가 나타내는 일을 행하신단 말입니다. 그분이 어떤 일을 하십니까? 예수님이 행한 일을 갖다가 행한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들의 육신대로 살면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자, 우리가 누가 빚졌습니까? 예수님한테 빚졌잖아요. 예수님이 값없이 우리에게 은혜로 모든 걸 자기 목숨까지 주셨잖아요. 근데 육신에게서 살게 되면 어떻게 했습니까? 육신대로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라는 건 뭘로 사는 것입니까? 바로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는다는 것입니다. 육신대로 사는 것이 무엇입니까? 세상을 바라보며 사는 것을 말합니다. 자기 욕심을 구하고 살아가는 사람, 예수님 믿는다 하면서도 아버지 뜻으로 살지 않고 자기 욕심을 구하고 사는 사람, 육신으로 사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들은 반드시 죽는다는 것입니다. 죽는다는 건 뭘 말합니까? 아버지 나라에 참여하지 못한 걸 말하고 있어요.
모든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산다고 말을 하지만 거의 대부분 사람들이 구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자기 뜻을 구하고 있어요. 자기 목적을, 자기가 하고자 원하는 뜻을. 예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성령 도와주세요. 이걸 요구하고 있어요. 질병의 문제, 물질의 문제, 사업의 문제, 자녀들의 문제, 자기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구하겠단 말입니다. 이것은 아버지 뜻하고 정반대되는 일이거든요. 아버지 뜻은 성령을 따라 인도받게 되면은 여러분의 문제를 우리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성령님은 질병의 문제, 물질의 문제, 사업의 문제, 우리 아버지가 그것을 안 해주겠습니까? 하물며 육의 부모도 자녀가 떡을 달라고 하면 돌 줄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생선 달라고 하면 뱀을 줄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하물며 하나님 아버지께서 더 좋은 걸 주신단 말입니다. 근데 아버지를 뜻을 묻지 않고 내 뜻을 막 구하고 있단 말이에요. 아버지 뜻을 구해야 되는데, 그래서 오늘 분명히 말씀하신 게 무엇입니까? 아버지 뜻을 구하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일까요? 바로 성령을 인도받는 사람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을 우리 아버지께서 말씀하시는데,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받는 사람. 여러분, 하나님 영이 지금 여러분 안에 거하시잖아요. 그쵸? 그러면 영이 여러분 안에 거하는데 그 영을 내가 모시고만 살겠습니까? 살지 말고 그분을 따라서 믿음으로 묻고 듣고 인도함을 따르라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이 하나님으로 영으로 인도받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성령을 따라 인도받는 사람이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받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을 보십시오. 사도 바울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그는 예수 믿는 사람들을, 제자들을 잡으러 갔어요. 왕으로부터 이 칭송을 왕으로부터 결재를 받아가지고 이 결제한 소를 가지고 어떻게 했습니까? 잡아가지고 오는 사명을 가지고 가는 길입니다. 가면서 말을 타고 가는데 다메섹 도상에서 강력한 빛에 의해서 같이 가는 동기자들은 뭘로 가지만은 이 사울은 그 빛에 의해서 쓰러져 버립니다. 말과 함께 넘어집니다. 그때 사울은 자기가 차고 있던 칼을 꺼내가지고 막 휘두르면서 나는 지금 왕의 명을 가지고 가는데 누가 감히 내 앞에 가로막느냐 하며 휘둘렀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사울아, 사울아, 너는 왜 나를 핍박하느냐?
그때 사울이 뭐라 합니까? 당신 누구요? 네가 핍박하던 예수다. 그 말에 사울은 완전히 무릎을 꿇게 됩니다. 자기가 지금 예수를 전한 사람들을 잡으러 가는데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그 말 한마디에 사울은 무릎을 꿇게 되는 것입니다. 아, 진짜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진짜 아들이구나. 그분이 하나님 본체이시구나. 그분이 나를 핍박하는 내가 잡으러 가니까 그가 나를 갖다가 앞을 안 보이가면서 빛으로 인해서 나를 갖다가 이렇게 누구인가 깨닫게 해주시구나. 거기서 무릎을 꿇면서 통곡을 하게 됩니다. 3일 동안을 눈을 멀면서 아버지와 깊은 교제를 나누면서 많은 것을 봤을 것입니다. 천국을 봤을 것이고 지옥을 봤을 것이고 아버지와 많은 교제를 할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아나니아를 통해 가지고 다시 기도하니 보게 됐지 않습니까? 그때부터 사울은 이름을 바울로 개명을 하면서 자기는 죽으면 죽으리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 표대를 향해 쫓아가는 바울이었습니다. 그 바울이 어떻게 성경의 신약의 13권을 쓸 수 있겠습니까? 3년 반 동안 같이 다녔던 제자들도 요한복음, 누가복음, 마태복음, 마가복음 이런 복음서를 썼지만 자기들은 본 것을 기록한 것밖에 없어요. 근데 보지 못한 것을 가지고 기록하신 것은 바로 사도 바울을 통해서 이 기록한 게 되거든요. 그러면 사도 바울은 어떻게 이걸 기록했을까? 하나님 영으로부터 인도받지 않으면 이거 할 수 있을까요? 못해요. 그럼 하나님 영이 누구냐? 바로 성령으로 인도받. 그 성령의 은사가 무엇입니까? 은사를 통해서, 아홉 가지 은사를 통해서, 아, 바로 이것이구나. 우리가 성막을 기도하면서 진설병의 떡을 구하는 것은 진설병 떡은 주님의 몸이고 주님의 영의 몸은 주님의 영의 양식이고 영의 양식의 말씀인데, 이 말씀으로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영으로 성령님 한 분이신데, 성령님께서 기름 부음을 통해서 보내주신 기름 부음이 다시 무엇일까? 이것이 바로 아홉 가지 은사라는 것입니다. 이 사도 바울의 아홉 가지 은사를 받음을 통해 가지고, 그 은사를 통해 가지고 주신 말씀을 가지고 이것을 서신을 쓰게 된 것입니다.
아, 그래서 우리도 이제는 진설병의 떡을 구할 때에 이 은사를 달라고 사모하면서 간절히 구해야 될 거야. 우리가 지식으로 배웠던 것을 배운 걸 끝난 것이 아니라 사모하면서 은사를 달라고, 은사를 통해 가지고 아버지가 우리에게 행한 일을 나타낼 수 있도록 은사를 받아야 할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은사를 받게 되면 교회가 어떻게 될까요? 병든 사람이 왔을 때에 기도했더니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병이 고침받게 되면은 그가 가만히 있겠습니까? 여의도 순복음교회 조영기 목사님 교회가 어떻게 여의도 순복음교회가 부흥발전하십니까? 아십니까? 어떤 사람이 앉은뱅이가 당신 이렇게 살지 말고 저 불광동 천막교회 가면은 조영기 목사님이랑 있어. 가서 순복음교회 가서 그분 기도받으면 당신 나을 수 있어. 그 말씀 한마디 믿고 그가 그 몸을 이끌고 거기까지 와가지고 목사님의 기도를 받고 나서 병 고침 받아서 그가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오기 시작하니까 아니겠습니까? 그 시작, 시작. 그러니까 병고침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주신 은사의 은사. 예언 은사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지금 사도 바울도 예언 은사, 지혜의 은사를 가지고 아버지가 주신 은사를 가지고 선포하니까 이 그와 같은 글을 쓰게 되는 것이죠. 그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받는 그 은사를 가지고 우리 아버지께서 행하셨단 말이에요. 우리가 사업한 사람들은 사업의 내일 일은 몰라. 그래서 우리가 은사를 받고 나면 아버지 일을 하려고 했는데 아버지 뜻이 어떻습니까? 묻고 듣고 인도 받게 되면 아버지께서 은사 받은 사람에게 그 은사 안 주시겠습니까? 은혜 안 주시겠습니까? 하지 마라 하라는 길 인도 안 하겠습니까? 그것이 아버지 뜻이기 때문에 우리는 은사를 사모해야 돼. 사모. 그냥 지식으로 배울 것이 아니라 사모하면서 그래, 내가 이 은사를 통해 가지고 기필코 아버지 뜻을 이루어야 되겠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영으로부터 인도받는 사람이 돼야 되겠구나. 이것을 사모해야 된단 말이에요. 질병뿐만 아니라 문제뿐만 아니라 모든 것을 다 우리 아버지 안에 있어요. 그분은 창조의 능력으로 우리에게 일을 행하시기 위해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그는 제자로서 같이 행한 것이 아니었지만 그건 당연하게 당당하게 직접 예수 그리스도가 부르심을 통해 가지고 은사를 통해서 가르쳐주기 때문에 내가 예수 그리스도가 직접 들은 것을 지금 선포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직접 누가 가르쳤습니까? 하나님 영 성령을 통해서 예수님이 가르쳐준 것을 들었기 때문에 그가 그래서 사도라는 것이 사도.
나 사도 바울은 항상 문구를 쓸 때마다 가장 먼저 첫게 나오잖아요. 이거와 같이 우리도 사도 바울처럼 은사를 사모해야 됩니다. 은사를 받아야 됩니다. 그 은사를 갖다 지식으로 배우려고 하지 마시고 사모하면서 간절히 우리가 성막을 간구하면서 기도할 때에 우리가 성소 안에서 진설병의 떡을 취할 때에 여기서 간절한 마음으로 아버지 뜻을 구하면서 은사를 사모하면서 9가지 은사를 제게 기름 부어달라고 여러분들이 간구해 보십시오. 우리가 같이 기도한 멤버팀들은 이제 이 기도를 1년 동안 하고 나서 내년 4월에 이제 마치게 되는데 각자 다 은사를 받을 것입니다. 9가지 은사를 받게 될 것입니다. 은사를 받아서 직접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행하는 것을 눈으로 보고 만지게 될 것입니다. 교회마다 은사를 통해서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게 될 것이고, 또 교회를 하지 않으면서도 지금 사모하고 하면서 기도하는 팀들은 분명히 그를 통해서 아버지가 행하신 일을 나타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어디 있든 간에 우리는 사모하는 자가 돼야 돼. 뭘 사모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영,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신 것을 사모하면서 내게 기름 부어달라고, 아버지 말씀하시고 제가 듣겠습니다. 아버지 말씀을 듣고 따르겠습니다. 성령님 저를 통해서 인도해달라고 간절히 사모하는 자가 돼야 된다는 말입니다. 이것이 아버지 뜻이야. 제가 이 말씀을 준비를 하게 된 것은 지난주에 우리 같이 기도하는, 성막 기도하는 100분 기도하는 팀들하고 같이 기도하는데 내 마음에 딱 이게 막 솟구치는 거야. 근데 한 1, 2개월 전에 어느 목사님께서 이 목사님이 그 교회를 같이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주셔요. 그래서 이 말씀을 그분 기도 제목 앞에다가 제가 이걸 써놨어요. 은사를 사모하는 사람. 근데 이 기도를 하다 보니까 그분에 해당되는 게 우리 모두 기도하기 때문에 이 은사를 사모하는 것을 갖다가 아버지께 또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우리가 지금까지 간구하는 기도는 아버지 뜻을 구한다고 하지만 아버지 뜻이 무엇일까? 그 뜻은 바로 한마디로 얘기하면 우리가 이 9가지 은사 속에 다 들어있는 거예요. 지혜 은사는 어떻습니까? 우리 아버지 지혜가 없으면은 우리가 내 지식을 하게 되면, 지혜를 하게 되면은 우리 아버지 기뻐하시겠습니까? 우리 아버지가 기뻐하는 지혜를 하게 되면은 능치 못한 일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혜를 우리 아버지 사도 바울에게 부어줬기 때문에 이와 같은 일을 한 것이고, 지식은 사도 바울이 가지고 있는 지식이 있기 때문에 그걸 꺼냈으니까 지식이 우리가 필요한 그 많은 성경 공부를 하고 많은 읽어하는 것은 지식이 있어야 돼요. 지식은 필요할 때만 우리 성령이 꺼내 쓴단 말입니다.
그리고 믿음이란 것은 이런 일을 행할 때 믿음이 없으면 할 수가 없잖아요. 그 믿음의 은사를 우리가 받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능력 행함은 무엇입니까? 능력 행한다는 것은 우리가 믿음으로 우리가 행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의심하지 말고 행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병 고치는 의사도 마찬가지요. 병 고치는 때 믿음이 없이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그 다음에 예언의 은사. 장래를 내가 모르는데 하나님께서 주신 예언 은사가 있으면 그것을 아버지께서 당신이 이런 말씀을 하신다. 믿음으로 한번 기도해봐라. 얼마나 좋습니까? 그렇게 이루어지면 얼마나 좋아요. 그러니까 믿음 은사. 지금 사도 바울도 예언 은사, 믿음 은사를 가지고 이렇게 선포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영분별의 은사, 영분별 어떻습니까? 이게 진짜 아버지 주신 영인가 사탄이 주신 영인가 이거 분별하지만 안 되잖아요. 방언의 은사, 방언 통번의 은사, 이건 모든 것 다 아버지께서 9가지 은사를 통해 가지고 우리에게 이와 같은 일을 행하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여러분 것이 되어야 돼요. 믿음이 어디서 옵니까? 보지 않는 믿음은 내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를 통해서, 결과물을 통해서 이걸 봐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와 같은 일을 행하실 때에 우리가 지성소 안에 뭐가 있습니까? 언약궤는 아론의 쌍날 지팡이 있잖아요. 십계명이 있잖아요. 또 만날 금항을 했잖아요. 이거 증거물이 증거물. 아론의 쌍날 지팡이는 죽어있는 나무가 하루아침에 꽃이 피고 열매를 맺었어요. 그건 뭘 말하냐? 하나님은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문제는 안 된다고 여러분이 안 되지, 우리 아버지 안 되는 것이 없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문제를 너희가 믿음으로 나를 바라보고 의심하지 말고 간구하라는 것입니다. 이 은사를 통해서 이제 아버지가 여러분 삼한 은사를 통해서 기도할 때 여러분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을 통해 일어난다는 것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말씀이 돼야 돼요. 십자가에 피 흘렸던 예수님은 여러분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사랑의 십자가의 피 흘림이 헛되지 않아야 돼요. 헛되지 않는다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고 성령을 따라 인도받아서 예수님 누구인가를 우리가 알아가는 거고 믿음으로 우리가 실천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행하는 것마다 예수님의 증거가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믿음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주님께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야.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받는, 성령을 따라 인도받는 사람, 예수를 믿는 사람들 맞아. 하나님 아들이라고 치감을 얻게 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디도서 3장 6절에 보니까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사 우리로 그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심이라. 상속자. 하나님의 아들, 내가 상속자. 상속자란 예수님이 행한 일을 나도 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상속자라는 것은 다시 말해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받는 사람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이 되어서 아버지 영광된 나타나는 자녀로서 평생 사모하며 살면서 여러분 내 영을 잣대같이 범사가 형통하는 삶을 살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잠시 왔다 가는 세상, 육은 죽고 영은 영원하게 영원한 영의 생명으로 살기를 소망합니다. 장래를 인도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말씀을 생각 3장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